케리드라 캐릭터 PV입니다. 전장에 몸을 던지다. 오! 시작부터 버튼 딸깍! 어어어?
전쟁.
뭐야? 분위기가
생명은 이곳에서 울부짖었지만 머지않아 사라졌지. 그 누구도 운명을 지배할 수 없다. 그들의 길은 왕의 손바닥 안에 있을 뿐.
모르고 좋다.
오만한 카이사르 또한
리고스랑 한판 뜨는 거네.
운명의 죄수죠.
운명? 체스판의 여흥에 불과해.
충성심이 사라지고 맹세와 우정이 녹슬더라도요.
어리석은 질문이군.
숱한 목숨이 묻히고 지나온 길이 모두 잿더미가 된다면요.
무료한 지적이네.
스스로와 적이 되고
어.
과거에 대한 의심이 예리한 칼날처럼 내리친다면요.
아.
자신을 의심하는 자가 어찌 왕이 될 수 있으며 과거만 떠올리는 자가 어찌 카이사르라 할 수 있겠나!
아. 아유! 이걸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네. 야, 이번 PV는 그냥 인게임에 있어야 될 것만 같아.
충성심을 반해서라면 맹세한 자가 답할 거다. 나는 결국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아! 야, 이번 거 괜찮다. 이번 거는 3.5 뒷부분에 좀 후일담 같이 나오는 느낌이다. 3.6에 더 나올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그래. 케리드라가 3.5에서 나는 빌드업이 좀 부족했다고 생각했어요. 뭔가 그 스토리 자체는 알겠는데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는 알겠는데 내가 얘한테 감정을 동요당하기에는 케리드라 위주의 스토리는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조금 아쉬웠단 말이야. 그래서 3.6에 그거에 대한 좀 더 세세한 무언가를 줄 것 같아. 얘네가 모든 애들을 빌드업을 초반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글라이아도 3.0에서 조금 나오고 1에서 좀 나오다가 한꺼번에 막 터뜨려 버렸잖아. 그런 식으로 얘도 마무리를 작업을 해줄 것 같아. 잠깐만요.
<gasps> 아, 여기서부터 이미 피를 흘리고 있구나. 이것도 연출 잘 해놨다. Time is up 이거잖아.
지옥은 언제 도착하지? 우리 버려졌어!
전쟁.
요즘 얘네가 체스판을 되게 자주 쓰네요.
생명은 이곳에서 울부짖었지만 머지않아 사라졌지.
호요버스에서 지금 얼마 전에 앨리스 나오면서 시빨간 체스판도 나왔었잖아.
그 누구도 운명을 지배할 수 없다.
여기에서도 나오고 이것도 다 이유가 있을까 싶네.
그들의 길은 왕의 손바닥 안에 있을
연출을 비슷하게 하는. 여기 부분 참 좋아요. 내가 이 얘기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혹시라도 세계관을 이런 식으로 또 엮으려고 하는 것인가? 아, 이런 것 때문에 요즘 내가 괜히 호들갑을 좀 떨고 있거든. 세계관 엮을 만한 건수가 되게 많으니까. 그래서 연출마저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것인가.
오만한 카이사르 또한
여기 너무 좋다. 여기에 맹한 표정.
운명의 죄수죠.
약간 자기의 아까 저 그 맹한 표정이 막 이렇게 생각 없이 맹하다기보다 자기의 운명을 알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좀 complacent 하는 그런 아, 리고스가 좋다니요!
운명? 체스판이 여부에 불과해.
리고스가 좋다니요! 어림도 없지!
충성심이 사라지고 맹세와 우정이 녹슬더라도요.
어리석은 질문이군.
숱한 목숨이 묻히고 지나온 길이 모두 잿더미가 된다면요.
어.
무료한 지적이네.
여기 한 번만 다시 보자. 음.
숱한 목숨이 묻히고 지나온 길이 모두
진짜 뭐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리고스랑 한판 승부를 더 보여줘야 될 것만 같아. 이거 보면은. 지금 리고스 대 케리드라 구도를 만들어 놨잖아. 더 핵심적인 요소가 나와야만 해. 리고스를 깨부수는데 지금 리고스를 깨부수는데 요거 요거 요거. 어.
무료한 지적이네.
스스로와 적이 되고 과거에 대한 의심이 예리한 칼날처럼 내리친다면요.
자신을 의심하는 자가 어찌 왕이 될 수 있으며 과거만 떠올리는 자가 어찌 카이사르라 할 수 있겠나?
근데 얘는 진짜 PV 결이 많이 다르다.
충성심에 관해서라면 맹세한 자가 답할 거다.
얘는 이미 스토리가 좀 나온 다음에 나오는 PV라 그런가? 보통 PV가 다크한 스토리가 나와도 행복하게 PV를 하잖아. 왜냐면 PV가 보통은 이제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캐릭터를 "이거 사세요." 목적으로 내는 거긴 하니까. 근데 얘는 전혀 그런 게 없어. 결이 너무 다른 것 같아. 뭘 얼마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야. 트리비 PV가 행복했는데도 트리비 스토리가 그렇게 다크했는데 케리드라 스토리는 이런 식으로 PV를 주면은 도대체 얼마나 더 다크할 것인가 싶어 가지고.
나는 결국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응? 음. 좋아요. 여기까지. 찔리는 것까지가 가이사르니 3.5는 희실둥이 스토리 푸는 김에 케리드라는 맛만 보여준 느낌이라. 운명의 노예라는 키워드가 두 작품 모두 메인 키워드라 생각돼서 체스말이 그게 제일 부합하는 소재인 것 같습니다. 파이논 POA 느낌이랑 좀 비슷한 느낌? 그럴 수도 있겠군. 그렇게 봐도 되겠군. 얘도 좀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아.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